라운드 원.
무릎, 야, 어, 왜, 깜무이.
가드 올려야지, 가드.
그래, 그래.
왼손 올려.
송이야, 급하지 마. 가드 깜무이.
왼손 밀어야지. 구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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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석. 몰아.
무릎, 대, 무릎, 대.
가, 가, 가. 왼손 올리고, 왼손 올리고. 파란색, 막, 막, 막. 준비, 준비, 준비. 막. 머리 맞춰, 막.
깜무이.
막, 막,
침착하게, 침착하게.
목 밀어,
무릎.
왼 바깥쪽.
네.
왼, 왼손으로 왼손으로.
어, 왜?
왼손으로.
어, 왜?
왼손 가드, 왼손 가드, 왼손 가드 올려. 왼손 쓰지 마, 왼손 쓰지 말고.
무릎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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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왜?
커피숍으로 해서 들어오고
가볍게, 가볍게. 좋아, 좋아. 넌, 넌, 넌.
야, 먼저 해, 먼저. 송이야, 네가 먼저 길잖아. 먼저 쳐. 잽 뻗어, 잽.
왼손 가드 올려. 하지 마, 하이밖에
송이야, 앞으로 가.
먼저 들어가.
하이밖에 없어, 지금. 하이밖에 없어. 뭐, 왼손 올려.
어, 왜? 무릎, 무릎. 어, 왜? 또 무릎, 또 무릎.
기다리면 안 돼. 무릎 치면 된다.
무릎, 무릎 좋다.
라스트 십 초. 라운드 투.
어, 왜?
반대로, 반대로.
뒤쪽에, 뒤. 뒤 좋아. 잽 뛰고, 뒤 주고. 하고, 뒤 주고, 뒤 주고.
어, 왜? 무릎 좋다. 들어와서.
머리 죽이고, 무릎 쳐. 무릎 펴면. 당기고.
송이야, 턱 당겨. 가드 올리고 앞손 가드.
송이야, 아빠. 아빠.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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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네가 거리 압박해. 주먹 주고 무릎 잘 가면 돼.
네, 네.
아빠, 잽, 뒤, 뒤 주면서 압박.
하나 훅, 하나 훅. 어, 동이야, 나온다.
하나 훅.
동이야, 네가 들어.
또 주먹 주면서. 잡아, 잡아. 머리 잡아. 무릎 쳐, 무릎. 또 주먹 주고.
아빠.
하나 훅. 가드, 가드.
예.
그렇지.
뺐어.
동이야, 무릎. 좋다, 동이야. 이대로 하면 돼.
자, one, two. 주먹 주고 무릎 쳐, 무릎 쳐. 어, 그래, 그 새끼야.
앞으로 가, 앞으로.
그리고 또, 무릎.
무릎.
왼손으로 들어가. 왼.
라스트 십 초.
원투 무릎 가봐, 원투 주고.